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행복하십니까? 행복할 수가 없지요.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나라에 살고 있습니다. 행복하냐 안 하냐의 기준이 아니라 희한한 세상입니다. 행복 불행으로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희한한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우선 탄핵 얘기, 저한테 오 분밖에 시간이 안 주어졌습니다. 탄핵 얘기 잠깐 하고 제 말씀드리겠습니다. 탄핵에 대해서 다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 여기 계신 여러분 말고도 밖에서 탄핵에 동조했던 과거에 광우병 사태처럼 자기도 모르게 끌려갔던 사람들이 지금 외치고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그때 나를 좀 화나게 했다고 해서 감옥에 집어넣으면 되느냐? 여러분들은 당연히 안 되는데 저 밖에 계신 분들 광우병의 그런 광란 속에서 탄핵을 바라봤던 분들도 지금 그런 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엄청난 변화 아닙니까, 여러분? 탄핵에 대해서 왜 문제가 있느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역사는 이제 더 이상 혁명이나 힘에 의해서 계속돼서는 안 된다는 것이 근대화 과정입니다. 그런데 역사를 퇴보시킨 것이 우리의 탄핵이었습니다. 그거에 대응해서 여러분들 여기에 모였지만 여기에 다섯 배만 모이면 우리도 그 힘을 가질 수 있습니다. 역사는 그렇게 퇴보해서는 안 됩니다. 퇴보를 시킨 장본인, 그 세력들이 집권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헌법에는 계엄론, 개, 계엄령도 내릴 수 있고 사형제도도 있습니다. 탄핵제도도 있습니다. 그러나 탄핵이 대통령의 권한을 견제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제도이지 정말 쓰라고 만든 제도가 아닙니다. 그거를 헌법에 규정이 되어 있다고 그걸 써먹는 게 이게 나라입니까? 이렇게 해서 우리 역사는 퇴보가 된 것입니다. 이걸 바로 한번 다시 한번 살려, 살릴 보수의 가치를 세울 수 있는 세력들이 바로 여러분밖에 없다는 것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동의하십니까, 여러분? 구호 한 번만 더 외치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즉각 석방하라!
석방하라! 석방하라! 석방하라!
당장 석방하라!
석방하라! 석방하라! 석방하라!
지금 정권이 그나마 잘하면 우리가 이렇게까지는 안 할 거 아닙니까?
정책을 한번 보십시오. 국제정책, 대외정책, 우리 편이 누가 있습니까? 북한하고 가까운 중국이 우리 편입니까? 일본이 우리 편입니까? 미국이 우리 편입니까? 그렇다고 북한이 우리 편입니까? 대한민국 일부 세력의 세력만의 세력하고만 가까운 북한, 우리는 고립되었습니다. 외교적으로 고립되어 있습니다. 밖에 다니시는 분들 요즘 그런 얘기 많이 합니다. 대통령이 사십 퍼센트의 대통령이냐, 대한민국의 대통령이냐, 뻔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 사십 퍼센트의 대통령이 누굽니까? 대통령도 아니래. 대통령도 죄송합니다. 이쪽에 대통령 아니라 그러는데 그래도 마이크 잡을 때는 대통령 붙여주는 게 맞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문재인 알겠습니다. 예. 여러분, 다시 한번 간곡하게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립니다. 주어진 시간 일 분밖에 안 남았습니다. 지금 이 정권이 바라보고 있는 이 시각에 대해서 앞으로 불가역적으로 효과가 나타나서 계속 우리 경제가 추락할 수 있, 있을지 모릅니다. 서울 집값 오른다고 공시지가 다 올려서 시골에 있는 아파트 이십만 원, 삼십만 원 내던 분 오십만 원 내서 고통, 고통받고 있습니다. 임금 올려준다고 올려놨더니 경제가 더 되기는커녕 자영업자들 고통받고 있습니다. 일자리 안 늘어나니까 공무원 일자리만 계속 늘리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공직, 공무원 일자리 늘리고 최저임금 올려서 경제가 잘 되면 전 세계 어려운 나라 한 군데도 없을 겁니다.
맞습니다.
이렇게 엉터리 같은 나라, 원전이 위험하다고 신재생에너지로 바꾼다고 하는데 이걸로 전기를 감당해낼 수 있습니까, 여러분? 아, 원전이 위험하면 일본에서처럼 쓰나미 와서 원전이 쓰러질 것 같으면은 안전하게 원전을 운영할 수 있고 건설하면 되는 것이지, 원전이 위험하다고 되지도 않는 태양광으로 대한민국을 덮고 있습니다. 삼만 건이 넘는 태양광 발전소가 생기고 있습니다. 한 섬에는, 조그만한 전라남도 섬에는 육십육 개의 발전소가 생기고 있습니다. 이게 나라입니까? 이 부, 삼 부는 다음에 하겠습니다. 뒤에서 옆구리 쿡쿡 찔러서 외치고 내려가겠습니다. 죽어가는 경제 당장 살려내라! 당장 살려내라! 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